<coughs> 아프다. 아, 형님들, 경보 지금 아픕니다. 뽀뽀 아픕니다. 형님. 아픕니다. 심장도 아프고, 경보 코도 아프고, 눈도 아프고, 눈썹도 아프고, 입술도 아프고, 이빨 사이도 아프고, 다 아프다. 형님들, 심지어 이 머리카락도 아프다. 머리카락, 귓볼도 아프고, 콧구멍 안에도 아프고, 최고 아픈 건 인중이 제일 아픕니다. 인중이 이쪽이가, 인중이 이쪽이지. 인중이 씨발 돌대가리인가 이쪽인지 인중인지 알았네. 이쪽이 인중이지. 인중도 아프고, 베개도 지금 내 머리 냄새 맡아가지고 아프단다. 요 카드 지갑도 아프답니다. 안에 돈이 삼십오만 원밖에 없어가지고 요 에어컨 리모컨도 아프답니다. 요 형님 핸드폰 충전기도 아프답니다. 아픈데 우리 형님들 들어오시니까 기분이 좋네. 형님도 아픕니다. 비락 식혜 한 잔 먹겠습니다. 대기 비락 식혜 한 입 먹고. 응? 여보세요. 마 식혜야 어디고 이 개다스가. 마 식혜야 이 비락 식혜거든 새끼야 어디고. 마 식혜야 마 마 에어컨아 네 능력을 발휘해봐라 마. 어? 날씨 개그치 덥네. 에어컨이거든 새끼야. 응? 와 얼굴 씨발 이 얼굴 달 봐라. 와 거의 뭐 응? 사무라이 중에 사무라이네. 응? 뭔 소리고 시내에서 수만 분도 가수나들 졸치대더만. 어, 초월아 형님 나름 인기 좀 있지 그래 초월아. 어? 형님 니 나름 인기 좀 있는 거 알잖아 임마. 니가 형님 얼굴을 봐봐라 임마. 여자들이 내를 싫어하겠나? 어? 형님은 이제 여자가 제 꼬시는 줄 아나? 어? 이래 꼬신다. 어? 어? 이러면 다 넘어와 본다 형님한테. 어? 지나가다 좀 이쁜 이쁜 아가씨 있지? 아가씨 전화번호 좀 주이소.
어. 아, Jesus!
다 넘어와 본다. 어? 그래 올라온다면서. 그래, 축구선수 서장훈이하고 조리하고 축구 시합하고.